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2월 13일 일요일, 오늘은 봄날의 도끼 같은 기운입니다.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thank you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쥐띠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쁨이 넘치는 그런 하루 기운입니다. 간섭은 자제하시고요. 특히 자녀들에게 간섭하지 마시고 가까운 사람에게 간섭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애정 쾌청합니다. 소식도 유리하고요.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금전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방향은 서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인기가 많아지고 명성도 자자한 그런 일진입니다. 지출 관리에는 신경을 좀 쓰시고요. 지출이 많아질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애정도 쾌청하고요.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경쟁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친목 도모하는 데 적기입니다. 재충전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후 빨리 귀가하셔서 재충전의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성과 유리한 날입니다. 경쟁도 우위를 점할 수 있고요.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애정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방향은 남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정받는 날입니다. 어디 가나 또 어떤 일을 하나 인정을 받는 그런 하루입니다. 오후에는 일보 후퇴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과 기대 이상이고요. 경쟁도 유리합니다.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애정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방향은 중앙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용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후부터 성과가 나타납니다. 너무 조급하게 성과를 도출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꾸준하게 집중하시면은 오후부터 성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전에는 구설수 조심하시고요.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금전은 불리하고요. 애정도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경쟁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방향은 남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뱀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담할 일이 있으면 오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재정적인 상담이나 인생 상담이나 오전에 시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추진하는 일이나 매사가 지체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참고를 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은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고요. 소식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성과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방향은 중앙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태평성대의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모든 기운이 좋게 돌아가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고요. 추진하시고 도모하시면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금전 유리합니다. 소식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애정에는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성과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방향은 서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후부터 명성이 더 높아집니다. 대항하지 마시고 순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경쟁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 소식은 보통의 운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원숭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오후부터는 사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고로 인한 재물의 손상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오후에는 좀 조심, 안전운전, 준법 이런 거 신경 좀 쓰십시오. 경쟁 유리합니다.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요. 소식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성과와 애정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방향은 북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닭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공부할 때입니다. 오늘은 실력 향상을 위해서 매진할 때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원망은 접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시기 질투가 따라오고 원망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쟁 유리하고요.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소식도 기대하기 어렵고요. 성과와 애정은 보통의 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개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포용할 때입니다. 배척보다는 포용하시고요. 건강관리에 신경을 좀 쓰셔야 되는 그런 일진입니다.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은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고요. 경쟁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과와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방향은 남쪽입니다. 12월 13일 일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기쁜 소식이 날아오는 그런 일진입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십시오. 화합을 방해하는 세력이 생깁니다. 거기에 너무 좌지우지돼서는 안 되고요. 중심을 지키고 화합에 신경을 쓰십시오. 소식 기대해 볼만합니다. 성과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요. 애정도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금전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이상으로 12월 13일 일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무리하고요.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